이진이 가니쉬 뭐 먹일지 열심히 골라보자고. 뭐 좋아해?
저요? 잘 몰라요.
구워 먹는 야채 좋아하시는 거 없어요? 야채를 안 좋아하시나요?
야채는 좋아하는데요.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
그래? 그럼 소고기니까 아스파라거스 먹어볼까?
좋아요.
그러면? 딴 거는? 딴 거 뭐 더 먹고 싶은 거 있어?
아니요.
아싸야?
네.
<laughs> 단호박은요? 아, 우리 고구마 있어.
어, 단호박 좋다.
고구마 있어.
어, 고구마 좋아.
고구마 구워줄게. 오케이. 그럼 됐어요. 응. 쓱마켓 올 때마다 늘 하나씩 사요. 이 피스타치오. 하나 사줄게요. 이 샬롯이 되게 미니 양파 같은 느낌?
음.
너무 <laughs> 너무 중가. 나 이거 안 해본 티난다. 사실 찬이가 많이 해줬던 것 같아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지?
덜덜.
야, 이거 하다가 굉장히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라는 <laughs> 막 이런 거 많을 것 같은데. 근데 저기 너무 예쁘지 색깔?
응.
적양파 있잖아. 그 적양파의 미니 버전?
응. 음.
잘 썰어가지고 준비해줄게요.
네.
응?
이거 목소리 안 들어가죠?
응. 중간중간 들어가기도 해.
음.
목소리 들어가는 거 싫으신가요?
음.
빼줄까요?
이상하면 빼주세요.
아, 그럼요. 근데 너 목소리가 이상하다 느낀 적이 한 번도 없었어. 근데 자기 목소리는 좀 어색하지?
응.
근데 가수도 그래? 가수는 자기 목소리 맨날 듣잖아. 노래 부르는 거랑 또 다른가?
처음에 엄청 어색하지? 처음에 마이크에 대고서 녹음해봤을 때 그 목소리가 내 목소리가 맞다고?
엄청 어색했겠다.
뭐 이래.
<laughs> 나 이거보다 더 좋지 않나 막 이래?
아니, 평소에 내가 듣는 거랑 녹음해서 듣는 거랑 완전 다르니까.
응. 아, 그치, 그치.
응.
짜잔. 예쁘게 구워줄게요.
네.
뿅. 딱 그 생각을 하고 일단 한번 두 덩이 굽고 먹다가 또 굽고 해줄게.
네.
왜냐면 이게 또 그때그때 구워 먹어야 맛있거든. 뭔지 아시죠?
와,
뭔지 아시죠? 근데 마블링이랑 두께가 너무 좋지 않아?
완전 너무 맛있어 보여.
너무 괜찮지? 소금이랑 후추 뿌린 거 다 괜찮죠?
네.
어머, 야채 넣어야지. 어머머. 너무 맛있겠다, 그지?
으흠, 으흠.
너무 예쁘지 않아? 이 영롱한 자태.
아,
좋아, 좋아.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?
좋아요.
음, 음, 음. 아, 구우면서 이번 앨범의 컨셉을 좀 말해주세요.
네. 그건 좀 준비되지 않은 인터뷰는 조금
그건 좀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 너무 어색해서 아니 그런 인터뷰는 살짝
방송했습니다, 선생님. 훌륭한 인터뷰가 아니었죠.
아니 부끄러웠달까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 오케이. 완성해서 드려볼게요.
네.
잘 먹겠습니다. 이 컵 모양 되게 귀엽지?
완전.
아주 훌륭해요.
와.
이사 가실게요. <laughs> 자, 널 위한 디카페인이야.
야후.
<laughs>
야후.
이 녀석 지금 먼지 많이 쌓였어. 주인이 안 써서.
아, 귀엽다.
괜찮지? 그래서 하나씩 씌워놨어.
저 모자 진짜 귀엽다.
지금 이제 좀 더워 보여. <laughs> 맛있게 먹었나요?
네.
다음에 또 와주세요.
당연하죠.
<laughs> 다음에 뭐 먹을래? 시켜 먹을까? <laughs>
다음에 시켜 먹자.
알았어.